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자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스가랴 9장 말씀은 바벨론 포로 시대 이후 이제 우리 삶은 어떻게 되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주신 대답의 말씀입니다. 영원할 거라던 다윗 왕조는 사라졌고 영광스럽던 성전도 무너졌으며 백성들은 이제 뿔뿔이 제 살 길을 찾아 흩어진 참혹한 현실 앞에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볼 스가랴서의 후반부는 이러한 예언의 메시지가 이어질 텐데 그 첫 부분이 바로 9장입니다. 9장 앞부분은 어제 말씀에서 나눈 대로 이스라엘의 대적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었다면 오늘 본문은 이제 그들에게 구원이 임하여 압도적인 승리와 갑절의 축복으로 세워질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절망 속에서 주어진 소망의 선포였습니다. 그 소망의 구체적인 내용을 우리 함께 살펴보십시다. 9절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참혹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신 것은 크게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즐거이 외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뻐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의 왕이 오신다. 다윗의 왕조는 끊어졌지만 성전 중심의 신앙도 무너지고 또 사회적 구심점도 사라졌지만 이 모든 것을 다시 세우실 왕이 오신다. 이대로 끝이 아니다. 눈에 보이는 우리 눈앞의 현실이 전부가 아니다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은 우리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예언의 성취를 간절히 소망하며 실제로 어린 나귀를 찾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 예언의 성취를 이루셨습니다. 그분은 겸손의 왕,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여전히 우리에게 기뻐하며 찬양하라. 그렇게 왕이 오심을 지금 우리가 딛고 있는 현실이 어떠하든 찬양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우리의 현실을 주께서 보아 아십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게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주의 언약의 피로 맺은 백성들이 때로는 물 없는 구덩이에 갇히기도 함을 주께서 아십니다. 물 없는 구덩이는 단순한 감옥 이상입니다. 혼자의 힘으로 헤어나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물이 없어 시간이 지날수록 죽음으로 다가가는 죽음의 수렁입니다. 물 없는 구덩이에서 작은 잡초가 나무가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말라 죽어버릴 바로 그런 구덩이입니다. 하지만 주께서 명하시고 부르십니다. 12절 말씀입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아멘.
저는 이 12절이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이며 성도들을 부르는 최고의 호칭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12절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감옥도 가둘 수 없는 그들을 감쌀 수 있는 것은 소망뿐이었습니다. 사실 물 없는 구덩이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우리 성경 말씀의 한 인물이 있습니다. 요셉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요셉의 삶을 함께 돌아보며 그렇게 풀어보고자 합니다. 그는 실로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의 대표적 인물입니다. 요셉의 인생은 언뜻 보면 갇힘의 연속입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물 없는 구덩이에 던져졌고 애굽으로 팔려 노예의 신세가 되었으며 보디발 아내의 거짓말로 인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더 기가 막힌 사실은 그런 요셉의 지독할 만큼 꼬여버린 삶에서 하나님은 한 번도 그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증조할아버지 아브라함, 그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부르심과 약속하심을 수도 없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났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나타나셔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며 그의 언약을 상기시켜 주셨고, 그의 아들을 모리아 제단에 바칠 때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와서 여호와 이레 예비된 숫양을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요셉의 할아버지 이삭도 바로 그 자리에서 자신을 향한 칼을 막아주시는 우레와 같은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삶에 하나님은 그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버지 야곱에게도 하나님은 도망치던 그 광야에 돌베개에 누운 하늘에 사닥다리를 보여주사 그 땅이 베델되게 하셨고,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도 이스라엘로 바꿔준, 그렇게 삶의 순간순간에 함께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셨는데, 그런데 유독 요셉의 삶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자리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구덩이에 빠질 때에 막아주시는 우레와 같은 음성, 그만두어라 하는 소리 없었습니다. 노예로 팔려갈 때에 대신 이 노예를 데려가라 사람을 예비해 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그는, 요셉은 그 모진 비바람을 어느 하나 피하지 못하고 고스란히 다 맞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실로 갇혔으나 소망을 품은 자였습니다. 형제들로부터 버려짐이나 감옥으로 던져진 이 상황이 그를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소망에 붙들린 자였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품은 자 요셉이라 하는데 어쩌면 요셉이 상상했던 어떤 그 꿈의 그 그림, 그 모습만 붙들고 살았다면 요셉은 끝까지 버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소망을 이루실 하나님을 그는 붙들었습니다. 그 소망은 그를 그저 낙심하지 않게만 격려해 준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걸음의 기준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에 요셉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리이까. 여러분, 소망은 구덩이 속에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때 내민 악의 손으로부터도 도망칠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소망을 품었다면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겪을 유혹과 지금 아직 끊어내지 못한 그 죄악을 결연히 잘라낼 수 있습니다. 물 없는 웅덩이에서는 소망의 나무조차 말라버리지만 우리는 그 소망의 나무를 잘 가꾸고 붙들어 끝까지 자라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내 길 더 아시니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이 이 요셉의 인생을 애니메이션으로 배경으로 한 그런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그 요셉이 이 마른 구덩이 안에서 작은 한 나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구덩이 안에서 그가 했던 일은 다른 게 아니라 그 나무를 계속 가꾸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 나무가 죽어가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나무가 결국에는 자라 열매를 맺도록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고자 하시는, 우리를 내 왕이 다시 올 것이다, 너를 구원할 것이다 하시는 그 음성의 소망을 붙든 자들은 오늘의 어려움을 그리고 오늘의 나의 죄악됨을 끊어낼 수 있는 바로 그 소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흉년 중에도 그 흉년을 마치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곡식이 필요한 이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너그러움이 되었습니다. 아울러 이 소망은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여 요셉의 유언이 창세기 마지막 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여러분, 그 어린 나이에 구덩이에서 그리고 여러 가지 갇힘에서 소망을 잃지 않았던 요셉은 애굽에서 반드시 나가 출애굽하리라는 그 소망까지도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죽음의 순간까지도 그는 소망의 사람. 그래서 내 유고를 이 애굽을 떠날 때 들고 나가라, 그렇게 유언할 정도로 그의 소망은 아무것도 가둘 수 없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럴 때 갇힌 중에도 소망을 품는 이들에게 갑절의 은혜를 주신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 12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당시 포로를 마치고 돌아와 황폐해진 예루살렘을 보고 넋을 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스가랴를 통해 이 말씀을 하시는 갑절의 복이 어떤 뜻이었을까요? 아니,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에서 갑절이면, 거기에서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서 갑절이면 그저 아무것도 없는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단순히 두 배의 보상을 넘어 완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다시 요셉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요셉의 받은 복도 바로 이런 완전한 회복이었습니다. 그가 형들에게 팔린 땅에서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 형들을 오히려 살렸습니다. 버림받았던 관계에서 갑절의 복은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기에 원수를 두 배로 갚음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갑절의 복은 화해를 이루는 관계의 풍성한 회복이었습니다. 또한 억울했던 감옥, 그곳에서의 갑절의 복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왕궁으로 가는 통로. 그래서 노예와 죄수로 살던 시절을 두 배로 갚으신 축복은 더 많은 노예와 더 많은 죄수를 거느리는 삶으로 보상받는 것이 아니라 온 나라 백성을 먹이고 살리는, 온 나라의 회복을 이끄는 리더로 세우시는 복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셈법에서의 갑절의 복입니다. 인간들은 상상할 수 없는, 지금 내가 가진 것의 갑절의 축복이 이 정도일까요? 라고 생각할 수도 없는 복.
나아가 후손의 복도 갑절이 되어, 여러분 요셉의 자손들 아시죠? 12지파 중에 요셉의 자손들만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 두 몫을 받습니다. 단순한 땅의 분깃을 넘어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풍성히 누리는 갑절의 축복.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바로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회복해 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은 자들, 우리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은 현실의 감옥이 가둘 수 없습니다. 애초에 스케일 자체가 달라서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현실의 감옥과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은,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어떻게 현실의 이 좁은 감옥이 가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다라고 말했던 이 바울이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신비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인 것입니다. 절대 싸이지 않습니다. 포로 이후 이스라엘 눈앞에 있던 참혹한 현실이 스가랴의 눈에는 메시아께서 오셔서 갑절의 복을 베푸시기 위해 예비된 축복의 서막에 불과하게 보였습니다. 요셉도 그의 물 없는 구덩이와 감옥에서의 시간을 헛되다 여기지 않고 실수와 없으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소망을 두었기에 그 하루하루는 하나님 앞에서 관계와 나라와 자손이 놀라운 회복을 누리게 될 날들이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박해와 핍박으로 어려움을 겪는 교회 지도자들도 그들이 갇혀있는 현실은 그 무엇도 가둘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으로 인해 우리는 믿습니다. 마침내 그 땅을 놀랍도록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메마른 구덩이 같은 오늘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살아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마침내 우리의 현실의 구덩이와 같은 관계와 또 직장과 또 자손에게 갑절의 복이 시작되는 서막의 하루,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